못 찾았는데. <laughs> 못, <laughs> 없던데? <laughs> 아니, 어디를 막 뒤져도 없던데? 거짓말이에요? 거짓말이에요? 진짜예요? 진짜예요? 아니, 진짜로요? 아, 님들 저한테 이러면 안 돼. 아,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제가 상황 설명을 하자면, 아, 상황 설명. 아니, 이제 인스타 막 이렇게 따봉하면은 뭐 날아가고 하는 거를 이제 설정으로 할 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잠깐 다녀왔었어요. 근데 찾아보니까 없어가지고. 아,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내가 못 찾는 거일 수도 있어요. 내가 못 찾는 거겠지. 나 여러분을 믿습니다. 그니까 나 아이폰인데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야. 아, 카메라랑 가까워서 그렇다고요? 아, 하기 싫어, 하기 싫어. 얼마나 더 뒤에서 해야 하는데. 얼마나 더 뒤에서 해야 하냐고.
오래 하고 있어야 한다고요? 방금 너무 오래 했는데? 방금 한 5초 동안 손가락이 짧아서. <laughs> 아니, 내가 뭐 햄스터 손이냐고. 잠깐만, 잠깐만. 이제 안 해. 이제 안 해요. 아, 어두워서 안 되는 거라고? 충분히 밝은데, 지금? 지금 얼굴에 들어오는 빛만 얼만데, 지금? 아, 안 해요, 안 해요, 안 해. 이제 진짜 안 해요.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올게요. 100% 있는데, 있을 텐데. 아, 님들 다 강퇴. 아, 다 강퇴! 짜증나니까. 다 나가. 오, 진짜 신고할 뻔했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난 그런 사람 아니야. 아니, 마이크 켰고요. 그니까 마이크 켰고, 이거까지 다 켰고. <laughs> 모르겠다. 안 할래요. <laughs> 기똥차게 따봉하면 된대. 아, 진짜 열받는다. 아, 진짜 열받는다. 아, 나 진짜 너무 싫다. 아, 17 이상이면 된다고? 나 17 이상일 텐데? 나 업데이트 꼬박꼬박 한단 말이야. 심지어 자동이란 말이요. 나 업데이트 그런 게. 우상단에서 모르겠고, 이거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화를 계속 내버릴까봐.
아, 페이스타임 제어 항목에서 반응을 켜야 한다고. 근데 또 한 번 갔다 오면은 내가 너무 여기에 집착하는 사람 같아가지고. 또 다녀왔는데 또 뭐 내가 못 해버리면 또 너무 미안하니까. 페이스타임 제어 항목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다녀올까요? 진짜 찐막! 찐막, 찐막 다녀올게요. 페이스타임, 잠깐만. 페이스타임 제어 항목에서 반응을 켜기. 페이스타임 제어 항목에서 반응을 켜기. 페이스타임 제어 항목에.